자, 세 번째 경기 시작하네요. 자, 현재 네임이 이 승으로 앞서고 있는 모습이죠. 자, 이번에는 프로테스탄트 클랜에서 클마인 부사관 데려가자 선수가 지금 로딩을 준비하고 있죠. 왜 하필 군인을 하겠다는 건지는 알 수 없지만. 자, 맵 코다에서 시작이 되고요. 일단 먼저 보이는 진영 쪽에 프로테스탄트 클랜의 클랜 마스터이면서 부사관 데려가자 선수죠. 자, 그리고 자, 지금 보이는 진영에는 레인 클랜의 알에스 선수죠. 현재 이 승 챙긴 알에스 선수예요. 자, 맵은 코다가 되었고요. 지금 근데 계속해서 왜 계속 한종족전만 계속 나오고 있죠? 푸테전만 지금 연속 세 번째가 <laughs> 나왔어요. 왜인진 모르겠지만 일단은 수정탑 올라가줍니다. 자, 역시나 일단은 보고 입구 안 맞고 시작하네요. 계속해서 시즌 걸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근데 지금 부사관 데려가자 선수는 운영을 할 줄 모르는 선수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앞마당까지만 먹고 게임을 끝내려고 할 텐데, 아니면은 어, 본진 플레이만 한다든지 그런 플레이가 나올 것 같은데, 자, 지금 벌써부터 시작이 되는 것 같거든요. 날빌 시전을 벌써부터 하고 있어요. 그쵸? 말하자마자. 자, 여기다가 전진 수정탑을 박을 예정이고, 오일공 예언자나 아니면 점추 또는 암흑기사 뭐 셋 중에 하나가 나오겠죠. 역시 예상을 벗어나지 않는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고, 그렇죠. 저도 프로테스탄트 클랜이죠. 드론이 좀 됐죠. 롤 클랜 나간지는 엄청 오래됐고. 자, 이번에도 생더블. 자, 생더블이 날빌에서 득이 거의 못 되거든요. 이거 오일공인 것 같은데? 십관문을 했던 건 아닌데 오일공인 것 같은 느낌이 좀 많이 나요 지금. 자, 생더블이면은 오일공 맞으면은 관광당하거든요. 초반에 좀 말리겠는데요. 정찰이 안 된다면. 자, 정찰을 늦게 나가죠. 생더블 하면서. 일단 늦게 나가기 때문에 좀 알아도 대처를 하는데 조금 힘들 수 있죠.
그렇죠. 역시나 일단 우주 관문이 올라갔습니다. 그렇죠. 본진에 벙커 지으면 되긴 하는데 너무 지금 늦게 보기 때문에 과연 지금 바로 벙커 지어야 되거든요? 지금 바로 지어야 돼요. 지금 여기다가 right now 해야 되는데 아마 예상은 하고 있을 거예요. 그마니까 아무리 테란이 주정이 아니더라도 토스가 수정탑이 하나밖에 없는데 투가스다. 이러면 그냥 전진 예언자라고 보면 되죠. 테란전에. 자, 일단은 시점을 걸어주고 있습니다. 자, 벙커의 조짐이 안 보이네요. 자, 일단은 예언자가 나오면 무조건 저 오해병을 씹어 먹고 시작을 해야 돼요. 예언자는. 자, 예언자 나왔고요. 벙커 없습니다. 예언자 해병 잡고, 그렇죠. 해병은 뒤로 빠져주면서 컨트롤 해주고 예언자의 마나를 좀 빼야지 그나마 건설 로봇이 좀 덜 상하는데 예언자인 걸 눈치를 못 챘나 보네요. 자, 이러면 예언자 또 눌러도 되죠. 그렇죠. 예언자 또 누르고 바꿔주고 이러면 계속해서 해병의 숫자는 아직 그렇게 많이 쌓이진 않기 때문에 또 가서 해병 잡아 먹으면 되거든요. 자, 일단 벙커 지어주고 있죠. 자, 일단은 좀 이득을 조금 챙겨면서 하는데 상대는 생더블이기 때문에 자, 지금 벙커를 짓고 있었던 저 건설 로봇도 잡아주긴 해야 되는데 일단 일꾼을 좀 많이 잡았습니다. 일꾼 총 열 킬 했죠. 자, 춤추고 있죠. 네. 연자 춤 한번 추고 일단 빠져주고 일단은 벙커가 완성이 됐어요. 늦게나마. 자, 그러면서 <laughs> 야, 미, 미쳤네 이거. 전진 관문까지. 자, 차원 관문을 하고 있는데 차원 관문 먹고도 되는데 굳이 왜 여기다가 관문을 올렸을지는 의문입니다. 자, 일단 홀드 걸면서 건설 로봇 또 잡아줬고요. 한 기 잡았네요, 근데. 자, 이제 예언자 바꿔서 왔죠. 근데 마나가 얼마 없습니다. 자, 예, 마나 많은 거 다시 왔는데 어, 깊게 들어갔다. 아, 이거는 손해봤죠. 굳이 여기서 홀드 걸고 있어도 되는걸 미친척하고 들어갔어요, 지금. 자, 그러면서 일단 추적자, 예언자 같이 들어가죠. 자, 앞마당 쪽에는 일꾼 당연히 안 붙어있죠. 자, 일꾼 숫자 지금 본진 최적화 됐고 여기도 본진 최적화 돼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제 언덕에서도 올 거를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언덕 쪽에도 지금 벙커를 지었지만, 자, 이거 공허포격기까지 일단 준비가 됐고요. 자, 투벙커, 삼벙커, 삼연벙까지 일단 지어주고 있고, 자, 공허 예언자까지 들이댔고요.
자, 이거 막혔는데요? 막혔어요. 이런, 이런, 이러면 안 되는데, 토스가. 자, 지금, 아, 무리해서 들어가는데, 아, 너무 무리한 것 같은데? 굳이 들어갈 필요는 없어 보였거든요? 왜 들어갔지? 관문도 저- 너무 전진해서 지었기 때문에, 이거 막히 순간부터 이거 이미 경기 졌는데요? 또 아레스 선수가 삼 연승 가져가겠는데요? 자, 초반에 조금 똥줄 탄 아레스 선수인데, 그 다음을 잘 막았죠. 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계속 공허포격기 뽑고 있고 하고 있는데, 자, 언덕에 벙커 두 개고, 자, 아까 공허포격기를 봤었기 때문에 또 공학연구소까지 지으면서, 자, 또 포탑까지 지어줄 수도 있죠. 여차하면. 자, 일단 앞마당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앞마당 가져가는 거 확인을 했죠. 대체 왜 여기다가 투관문 지었을까요? 뒤를 좀 바라보고 경기를 했더라면은 본진에다가 지었을 텐데, 어차피 차원관문 완성되니까 굳이 저기다가 관문을 <laughs> 안 지어도 됐을 것 같은데, 제가 이 부사관 데려가자 선수의 그, 아, 이거 바뀌었네. 부사관 데려가자 선수의 그 내 속에 들어가 볼 수도 없고 위아래가 바뀌어 있었어요. 자, 이, 지금 부사관 선수는 여기도 지켜야 돼요. 지킬 게 많습니다. 자, 예언, 아, 뭐야, 공허포격기 취소하고 예언자 눌렀네요. 자, 빈집을 한번 노려보겠다라는 생각인데 포탑이 있죠? 할 게 없어요. 할 게 없습니다. 들어갈 데가 없어요. 자, 여기, 여기 있네, 여기. 홀드를 걸면 되는데 홀드를 안 거네요. 자, 나가는데, 어이, 관문. 공짜 관문. 자, 이거 삼백 원에 백 원, 백 원 하면, 와, 총 오백 원을 날렸죠. 육백 원까지. 자, 이제 관문이 하나가 됐고요. 이제 앞마당에 건설 로봇 채워주고 있죠. 자, 로봇공학 시설에 지원소까지 올려주면서 일단 거신을 준비를 해 나가고 있습니다. 모선핵 하나. 많이 날려먹었어요. 네. 잘못된 판단으로 인해서. 자, 지게로 계속해서 떨궈주면서, 네, 강물 넘치네요. 아, 삼, 사령부까지 가네요, 역시.
자, 거신 준비해주고 있죠. 자, 원관문이기 때문에 지금 병력이 없는 모습이고, 지금 한번 들어와서 강자 같은 거 한번 빼줘도 되는데 일단 그냥 무리 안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알에스 선수죠. 앞마당에도 이제 투가스 올려주면서 이제 의료선까지 준비를 해주고 있고, 공일업 눌러주고 있고, 충격탄 업그레이드까지 하면은 이제 해병불검의 업그레이드는 이제 완료가 되는 모습이죠. 자, 앞날이 깜깜하죠 지금 토스 입장에선. 자, 인구까지 막혔어요 거기다가. 자, 그나마 <laughs> 다행인 건 이 두 개는 살아있다는 거. 하지만 저거 살아있어도 할 건 없죠. 자, 예언자 계속해서 뭐 계시를 걸어준다든지 해야 되는데 마나가 없어가지고 지금 계시도 못 걸고 있는 상황이고, 자, 이제 의료선까지 나오게 되면은 이 많은 지상병력이 이제 갈라져서 양방향이든 견제든 뭐든 이것저것 많이 날아올 텐데 앞날이 캄캄하죠. 예언자 또 계시 잘못 썼고 또 터졌죠. 계시가 저게 다 묻었어야 그나마 지금 다음 이거 의료선 오는 거 그나마 좀 시야를 좀 볼 수 있을 텐데, 지금 관측선까지 뽑을 여유가 없어서 지금 뭐 대비를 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 지뢰가 떨어지더라도 볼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이제서야 앞마당 최적화가 끝났고요. 해병 불검의 업그레이드 끝나고 일단 병영 쭉쭉 늘려주면서 자, 스캔 한방 찍고 일단은 진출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단 진출하고 있는 것까지 일단은 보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트리플 가져갑니다. 안전하게 가져가죠. 자, 이제 관문 올라가고 있는데 아직 관문 멀었고요. 일단은 위치는 잘 잡고 있습니다. 아, 일단 트리플 가져가는데 저게 트리플이 안 걸리고 이 푸시를 잘 막아야 승산이 있는데 일단은 불검의 숫자가 상당히 없어요. 생각 외로. 자, 취소해야죠. 아, 일단 취소했네요. 취소라도 해서 다행이고. 자, 지금 이거 해병밖에 없을 때 가서 잡아 먹을 수 있어야 되는데 파수기가 또 하나밖에 없어서, 아, 일단 두 기. 두 기긴 한데 조금 부족한 모습입니다. 아직 점추도 없고요. 따라가기도 좀 벅차네요. 트리플 빨, 빠르게 다시 가져가야 될 텐데 이제 방어까지 돌리고 있고, 토스도 이제 부상한 선수도 이제 공이업까지 눌려주고 있습니다. 네, 운영을 바라보지 않겠다는 생각이죠. 공업 자체를 계속 돌리고 있다라는 건. 계속해서 거신 뽑아주고 있고, 자, 이제 불검을 쭉쭉쭉 나오겠네요. 이제 이제 기술실 좀 많이 달려나가고 있는 모습이고, 거신 네 기, 우주공항이 이제 두 개가 완성돼서, 아, 세 개? 바이킹 여섯 개씩 뽑겠다라는 생각이네요. 자, 양방향을 들어가겠다라는 생각이죠. 지뢰 두 개랑 트리플까지 같이 깨버리겠다. 지금 병력이 분산이 안 돼 있거든요. 추적자 숫자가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자, 병력이 분배가 안 돼 있습니다. 자, 들어가죠. 자, 세 방향 들어가겠다라는 생각인데요. 헐. 자, 어그로 끌어주고, 트리플과 본진? 뭐, 몰라요, 이거. 이거 전혀 모릅니다. 와, 난리 났죠? 자, 여기도 난리 났고요. 일꾼이 순삭당했습니다. 특히 여기도요. 자, 여기는 취소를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자, 점추가 안 돼 있나요? 아직? 아직도 안 돼 있네요. 아, 시즌이 좀 많이 남아있죠? 일꾼이 순식간에 삭제가 됐고요. 이거 그냥 빵러시 가고 지지를 칠 것 같습니다. 토스 할 게 없어요. 집정관도 일단 만들어주고는 있긴 한데, 자, 바이킹이 상당한 숫자가 됐고요. 자, 이거를 예상하고 있었던 것 같네요. 그래서 우주공항을 세 개까지 지워주면서 그냥 바이킹 계속해서 쭉쭉 뽑아내고, 어, 그냥 이, 한번 오는 푸시 막아내면은 이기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 집정관이 만들어져서 오는데 시간 꽤 걸리죠? 집정관이 그나마 빨리 와야지 저 바이킹을 그나마 좀 잡아줄 텐데. 자, 치즈! 자, 역장보다는 수호방패를 써준 모습이고, 자, 바이킹을 빠르게 녹였어야 되는데 바이킹을 못 녹였죠? 거신 다 떨어지고 지상병력도 얼마 없습니다. 자, 지게로봇까지 떨궈주면서 아까 전에 예언자가 춤췄던 거를, 자, 일단 끝까지 버텨는 보고 있어요. 이제 끝내러 가는 모습이고, 아, 지지가 나오면서 삼승 챙겨가는 모습이죠. 결국 네임 클랜이